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. 정프로입니다. 자, 오늘 분석해볼 종목은 이 뉴지랩파마 종목인데, 현재 여러 문제로 이 파산 위기 소식에 주가 급락세를 맞고 있는 종목이죠. 배경 좀 살펴보면, 먼저 이 지난 2월 초에 뉴지랩파마의 대주주인 이 K씨가 비덴트 관련해서 이 검찰 수사망에 오르면서 극단적인 선택을 하고 1차적으로 주가 폭락을 맞았었는데, 이 2월 중순에는 채권자의 이 파산 신청 소식이 알려지면서 사측의 답변이 있을 때까지 이 거래 정지 조치가 됐었습니다. 이후 거래 정지가 되어 있던 동안 이 두 건의 파산 신청 공시가 발표됐는데, 이에 대해서 이 회사 측 입장은 이 시비를 이미 전환했기 때문에 이 미상환 채무는 없다라는 입장이고, 이 채권자 측은 위조로 불법 전환된 주식이라는 입장을 밝히고 있습니다. 여기에 추가적으로 현재 이 8회차 시비도 조기 상환을 요구받는 입장이고, 이 두 개년 연속 자기 자본 대비 손실 50%가 발생했기 때문에 이 뉴지랩파마의 관리 종목 지정은 벗어나기 힘들 걸로 보입니다. 그래서 지금 이 주주분들이 언제 매도 타이밍을 잡아야 될지 아니면 조금 더 홀딩을 하면서 지켜봐도 될지 고민이 많으실 것 같은데, 제가 오늘 영상으로 이 고민들 모두 해결해 드리겠습니다. 이 뉴지랩파마에 관련된 주요 이슈들 같이 팩트 체크해보고 앞으로 이 뉴지랩파마 주가 전망과 매매 전략까지 모두 알려드릴 테니 영상 꼭 끝까지 집중해 보시고요. 혹시 지금 좀 바빠서 영상을 끝까지 보기 힘들다, 혹은 이 뉴지랩파마 매매 전략만 빠르게 알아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딱 30초만 집중해 보시기 바랍니다. 제가 7대 증권사 보고서에서 핵심만 딱 추려서 만든 주가 분석 및 매매 전략집 무료로 공개하겠습니다. 바로 내용 살펴보면 재무 상태와 성장성 같은 기업이 내재하고 있는 가치를 분석한 펀더멘탈 자료와 수급량과 매물대 등 차트를 기술적으로 분석한 테크니컬 자료까지 모두 정리해놨고, 아직 시장에 발표되지 않은 미공개 재료 및 일정, 그리고 목표 주가 및 매매 전략까지 전부 나와 있기 때문에 현재 보유하고 계신 이 주주분들이나 또는 이 신규 진입을 고려하고 계신 분들은 필수적으로 확인해 보시기 바라며, 이 매매 전략집은 늘 제 영상 보고 응원해 주시는 저희 구독자분들께 감사의 의미로 비용 없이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다만 오랜 시간 공들여 만든 자료 무료로 보내드리는 만큼 제 채널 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, 아래 배너에 연락처로 필요하신 종목에 이 종목명을 남겨주시면은 제가 확인하는 대로 한 분 한 분 매매 전략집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뭐 다른 유튜버들 보면 매일 상한가 가는 종목을 알려주겠다, 혹은 뭐 한 달에 이 100억을 벌게 해주겠다, 이런 허무맹랑한 얘기들을 많이 하시던데, 저는 그런 근거 없는 허황된 얘기하는 게 아니고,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7대 증권사에서 나온 보고서 일일이 제가 확인해서 이 핵심만 딱 추리고 기업 이 탐방을 통해서 얻은 미공개 재료와 목표 주가 딱 정리한 정확한 이 팩트를 기반으로 만든 자료입니다. 저는 이 팩트에 기반한 자료만 저희 구독자 분들께 이 보답의 의미로 보내드리는 거고, 자료 받아서 직접 보시고 아, 이 종목이 뭐 목표하는 주가가 얼마구나, 앞으로 어떤 일정이 남았구나 직접 체크하셔서 매매 여부에 참고하시면 되는 겁니다. 필요하신 분들은 아래 배너에 연락처로 종목명 문자 남겨주시면 되고, 저희는 본론으로 돌아가서 다시 종목 살펴보겠습니다. 이 뉴지랩파마 같은 경우에는 사실 이 카메라 관련 제조와 CCTV 관련 사업을 영위하고 있는 기업인데, 자회사인 뉴지랩 테라퓨틱스가 이 제약 사업에 진출하고 있어 우리 시장에서는 이 주 사업보다 제약바이오 쪽으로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. 이 사실 실적 같은 경우에는 주 사업인 이 카메라 부분에서 매출이 감소하면서 전체 매출액이 12% 감소하는 등 이 좋지 못한 흐름을 보여주고 있었습니다. 하지만 이는 단순히 펀더멘탈적인 수치이고 실질적으로 이 뉴지랩파마의 주가를 움직일 주요 포인트는 따로 있습니다. 제가 앞에서 말씀드렸던 매매 전략집 3번 미공개 재료 및 일정에 그 해답이 있습니다. 영상 보시는 분들 위해서 살짝 힌트를 좀 드리면, 요즘 이 신성장 4.0 전략 많이들 들어보셨을 겁니다. 올해 들어서 이 윤정부가 밀고 있는 핵심 경제 정책인데, 반도체나 2차전지 등 이 30개 이상의 산업군을 대상으로 올해만 이 100조 원 이상의 투자가 계획된 초대형 프로젝트입니다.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점은 오는 4월에 이 신성장 4.0의 일환으로 이 신규 정책이 하나 발표되는데, 이 정책이 바로 앞으로의 이 주가를 결정지을 핵심 포인트입니다. 이 정책의 내용과 발표 일정이 매매 전략집 3번에 들어있으니 우리 주주분들과 신규 진입 하시려는 분들 꼭 확인해 보시기 바라며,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제가 이 매매 전략집 보내줄 테니 뭐 돈 달라는 것도 아니고 유튜브 채널 이 성장해서 더욱 많은 분들이 이 정보 받아가고 다같이 수익 낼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시면 됩니다. 아래 배너 연락처로 문자 보내시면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으니 꼭 받으셔서 4월 초대형 재료 미리 체크하시고 발표 일정에 맞춰서 수익 잡아가시길 바랍니다. 자, 오늘 종목은 여기까지 보고 다음엔 더 알찬 분석 들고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정프로였습니다.